파헤치기 그 세 번째 시간, 혹시 나도 권태기? 자, 영화와 노래를 통해 본 권태기. 자, 영화와 노래의 단골 소재가 된다는 건 뭐겠어요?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 권태기에 대한 고민 많이 하시고 아주 자연스럽다는 거잖아요. 우리가 스치고 지나간 그때 보면서 공감했었던 권태기에 관련된 영화, 그다음에 노래들을 한번 보면서 권태기의 실제 모습들 한번 볼게요. 여러분들 많이 공감 가실 것 같아요. 자, 다음 영화들 중에 몇 개나 여러분들 공감하시고 기억나세요? 자, 조금 지난 드라마긴 한데, 네, 제 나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나요? 자, 연애의 발견이라는 드라마예요. 에리카 정유미가 주연했었고요. 자, 이 드라마에서는 되게 오랫동안, 한 5, 6년 동안 사귄 이 커플이 그 연애 헤어지고 다시 서로를 갈망하고 또 사귀면서 그 헤어지는 그 과정에서 서로의 모습들을 되게 잘 보여줬었어요. 자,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밥을 먹는 모습을 <laughs> 보면서 서로가 되게 넌 왜 그렇게 먹냐? 라고 해서 이제 비판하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. 우리 권태기 하면 정말 숨 마시는 것도 싫고 그가 뭘 하든지 다 싫고, 예전에는 이렇게 우유 거품 같은 거 묻어두면 이렇게 닦아주는 게 약간 나만의 기쁨, 그 다음에 아기 같아서 좋았는데 칠칠 맞고 더러워지는 모습으로 이제 보여지고, 이러한 것들 되게 잘 표현했어요. 그래서 연애의 발견 한번 추천드리고요. 자, 이 영화도 아주 핫하죠. 연애의 온도. 네. 현실 연애의 모든 것이라고 이제 제목을 붙였는데, 꽤 오래된 영화지만 저는 연인의 헤어짐의 과정을 되게 적나라하게 또 그 권태를 느끼는 서로의 감정, 그때 서로 질려하는 모습들을 되게 잘 보여준 것 같아서 되게 추천드리고 싶고요. 자, 6년째 연애 중, 자, 6년째 연애에서 느끼는 그 큰 무게감이 있죠. 6년이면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. 서로 스킨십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도 가족끼리 왜 그래? 약간 <laughs> 이런 말들이 나오는. 그래서 이제 장수 커플들이 많이 겪는 어떤 권태에 대한 고민들인데, 여기에 나오는 그 포스터에 나오는 것처럼 습관처럼 된 관계. 그래서 약간 이제 커플, 남녀 관계가 아니라 약간 의형제 같은 관계. 그래서 연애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제 고민하고 서로에게 너무 익숙하다 못해 질려가고, 그 다음에 흥미가 아예 없는 새롭게 자극하는 세포가 없는 모습들을 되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오래된 영화지만 좀 이런 영화들 추천드리고요. 외국 영화 중에서는 엄청난 명작이죠. 500일의 썸머. 네, 이런 부분에서도 물론 이 영화에서는 또 다른 논란이 있어요. 그 썸머가 과연 좋은 여잔가 나쁜 여잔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며칠 며칠 지나면서 예전에 이제 좋아 보였던 것들이 이제 얼마나 서로에게 안 좋아 보이고 그다음에 싫어 보이는지, 그리고 그 권태를 스스로 겪기 위해서 애쓰는 좀 안쓰러운 모습들 같은 것들이 있어서 이 영화도 추천드리고 싶고요. 자, 이터널 선샤인도 마찬가지예요. 헤어지고 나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지울 만큼, 그러니까 권태기에서 마음이 식어가는 과정을 이 영화는 저는 잘 보여줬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영화들을 보시면서 아, 내가 권태기인가? 또는 권태기일 때는 아, 사람들이 이런 거를 겪는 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흐름이구나, 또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거구나. 그래서 나만 이런 게 아니라 또 한편으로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이런 거를 극복할 수도 있겠다. 한편으로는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 이런 거를 좀 간접적으로 체험하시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노래 한번 볼게요. 아주 또 기똥찬 노래들이 많죠. 저는 가장 슬픈 노래는 이 노력이라는 박원의 노래입니다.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죠? 네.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이제 말이 되니? 네, 네. 그러니까 이거는 혼자 아까 권태를 겪고 <laughs> 네, 권태를 겪으면서 사람이 나타내는 거. 근데 사실 이 박원의 노력은 권태기를 이제 좀 지나서 마음이 좀 식어가는 과정에서 정말 권태기 아예 끝까지 왔을 때 약간 그런 느낌처럼 저는 느껴졌어요. 자, 매드클라운의 No Question이라는 이제 노래요. 권태기에서 많이 나타나는 <laughs> 증상들이죠. 바빴어, 문자 이제 봤어, 뭐 이런 거. 그래서 이젠 없어진 우리의 이야기. 이 관계가 만약에 지속된다면 어떨까요? 결국은 헤어지겠죠. 그러니까 마음이 식었을 때의 어떤 일상의 데이트의 어떤 공유하는 그런 모습들은 되게 잘 묘사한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윤하의 가라는 노래입니다. 네. 숨쉬는 공기마저 다 어색한 지 오래. 네. 아무래도 이 노래 가사들은 조금 더 이제 권태기의 말기, 중기를 지쳐서 말기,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이 식어가는 그 과정들을 더 잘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. 이러한 노래들을 통해서 우리는 권태기가 우리 일상에 되게 가깝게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권태기를 통해서 되게 많이 속상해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는 잘 극복하지 못하면 헤어지는 또 과정 중에 하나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이제 여러분이 혹시 또 추천해 주실 만한 뭐 권태기 관련된 책, 노래, 영상 뭐 이런 것도 있으시다면 댓글과 이메일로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다음 권태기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요, 권태기의 각 단계별로 어떤 증상들이 그럼 나타나는지, 이런 영화와 노래 같은 일들이 우리 현실에 진짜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.